오늘 치즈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 아까 찍다가 카스 때문에 잠깐만 들어갔다 나왔어요. 일단은 이런 아이클레이 물을 준비해주세요.
이걸 보세요.
일단 아이클레이는 만들고 싶은 만큼 꺼내주세요.
신분증을 일일이 확인했더니 아직 탈출하지 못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전 이 정도 꺼냈는데 그 다음에 물을 2분의 1 정도만 넣어주시고 저처럼 이렇게 섞어주세요.
아마 대부분 라이스시티 안에 갇혀있을 겁니다.
전 섞고 보여드릴게요.
시스템도 작동 안 해요.
네, 일단은 먼저
내 것도 꼼짝 안 해. 포켓몬을 들여보낼 수도 없죠. 내 것도.
보자. 이렇게 먼저 만든 거 좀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 테오키스라는 건 그건 대체 뭐지?
아이고. 먼저 나 미리 만들어 놓은 건데
그건 우주에서 온 포켓몬이야. 네?
먼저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4년 전 북극에 운석이 떨어졌지.
이렇게 막 손에 묻어도 도르도르만 해주시면 바로 쉽고 간편하게 이렇게 돼요.
그때 그 운석에서 새로운 포켓몬이 태어났어. 론도 박사님은 그 포켓몬에 테오키스란 이름을 붙였지.
이거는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에 너무 묻은 거고요. 나중에는 조금 더 손이 깨끗해지니까 괜찮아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레쿠자가 나타나서 테오키스를 공격했어.
이건 전에 만든 거예요.
아마 테오키스가 자기 영역을 침범했다고 생각했나 봐.
만년점토가 아니라 되게 물기도 잘 짜지고 윤기만 철철 나는 그런 점토인 거예요.
그리고 테오키스는 바닷속으로 사라졌어.
아이고. 소리는 주의해주세요. 잠시 자리 좀
그런데 왜 갑자기 나타난 거죠?
그때 바닷속으로
옮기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니지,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흘러요. 이렇게 철철철 흐르죠, 윤기가. 한번 해봤어요. 얼굴이 어떻게 생겼나. 아이고, 머리. 네, 이렇게 섞어주시다 보면 치즈 점토가 거의 다 됐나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잘 늘어나는지 잘 늘어나죠? 여러분 치즈 점토 다 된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생겼잖아요. 일단 이렇게 생겨서 톡톡톡톡 톡톡톡톡톡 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려주시고 이렇게 뭔가 진짜 수지 점토 같아. 수지 점토 아니고 치즈 점토죠? 치즈 점토예요, 완전. 치즈 점토 다 됐어요. 잠시 이렇게 해주시다 보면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요. 어디까지 늘어나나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눌렀죠? 엄청 잘 늘어나고 갑자기 막 위에 올라가면 막 이렇게 뭐 이렇게 흘러내려요. 흘러내리는 점토인데 역시 아이클레이 같은 게 확실히 더 잘 되는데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아까 처음에 만든 거를 물을 너무 많이 소비했어. 야, 물을 너무 많이 소비해갖고.
우선 필요한 건
그리고 아까 끌려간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알아볼게.
네. 이건 3분밖에 안 걸렸네요.
동생들을 부탁해요.
자, 이걸 제대로 뭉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알고 있어요.
이렇게 뭉쳤는데 되게 처음 거랑 했더니 되게 이렇게 그냥 하면 이렇게 바로 쉽게 떼어지더라고요. 다른 이렇게 생겼는데 네, 되게 잘 늘어나고요. 신축성은 이 정도까지. 이건 치즈 점토인데 손에 잘 묻죠. 이런 점토가. 근데 저는 쉽게 떼어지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손에서 이렇게 강한 치즈처럼 이렇게 먹고 싶은 그런 느낌? 진짜 먹으시는 줄 알았어요? 안 먹었어요? 안 넣었어. 그냥 입 앞에서만 암냠냠. 이렇게 잘 먹잖아요. 애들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에잉, 이렇게 나 묻었어 이렇게 하는데 애들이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럼 애들이 알아서 떨어지게 하는 거죠. 애들한테 가지고 놀긴 좋은 점들이에요.
혼자 외로워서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